아, 네, 이번에 전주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갖고 한 수요일 날쯤 내렸는데 지금 일요일인데도 아직도 이렇게 안 녹았어요. 그래서 오늘 스노우 라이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핵폭탄, 네! 유도탄! 네. 나방! 망치! 네. 우리! Go go go. 힘들어요. 힘들어. 갈려버려! 갈려버려. <laughs>
좋네.
힘들어요? 힘들어?
왜 허리가 아프대?
네, 잠깐 자전거에 올라탔으나 <laughs> 바로 내렸습니다. <laughs> 마지막 포커페이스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네요.
아, 안 됩니다.
그냥 올라가는데 오늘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냥 올라가죠. 저 자전거 좀 비켜주세요.
<laughs> 빨리, 빨리 가봐.
가자. 아니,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저 유도탄 10종 8구 못 올라갑니다.
눈은 없어서 못 올라가.
자, 우리의 다크호스 나방님 어디로 가나요? 어우, 방향 꺾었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 제일 많이 갔어. 2.1 hardtail, 아니, 그 2.1 로켓런 hardtail 가지고 조금 저번 것 같습니다. 이에 질사라 유도탄 얼마 못 갈 겁니다. 척하면 척이죠. 네. 그러죠, 그러죠.
자, 출발 안 되나요? 고! 자, 올마로.
형님 안장이 낮아. 옳지, 옳지, 옳지.
오케이. 자, 길이 어마어마하게 미끄러워요. 아, 휘청. 두 번 휘청.
나방님 저까지 갔어 지금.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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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1등이야? 누가 1등이야?
자, 바로 출발, 핵폭탄. 자, 미끄러운 제 자전거를 한번 타보겠다고. 아, 역광인데. 자, 과연 핵폭탄. 자, 끝났어요. 폰 보니까 끝났어. 폰 보니까 끝났어. <laughs> 자, 자기 자전거 이 노비닉발로 아까 올라갔습니다. 이 노비닉발로 올라가 놓고 지금, 누가 뭐를 안 가린다고요?
야, 이거 자전거가 너무 후졌다, 야.
아, 고수가 장비를 안 가린다고요?
<laughs>
가볍게 가면 되는데. 그렇지, 가볍게. 이게 빨리 가면 안 돼. 자, 산으로, 자, 빠꾸 하고 있어요, 빠꾸.
내려와.
형걸로 한번 해.
고!
이게.
아, 잘못 들었네, 또.
진짜 괴물빨인가요? 똑같아.
오케이!
오!
오! 오, 나방님!
오, 나방이! <laughs> 나방이 1등!
아, 노비닉 뒷바퀴. 절대 슬립이 나지 않는 노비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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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님 안 좋다니까 올라가 보시라니까 이제 안 올라가신다니까 이제.
자, 나 내 걸로 마지막.
뻥인데? <laughs> 겁나 잘 올라가시네.
자, 내려오지 말고 다 거기 있어요.
<laughs>
와, 내가 한 명 잡고 했잖아.
야, 원빠링.
혹시 내 자전거로 타야, 이게?
야, 또 2, 1, 땡. <laughs>
예상을 벗어나지 않어. 에, 여기 그 응달은 눈이 하나도 안 녹아가서 평지에서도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와서 봐봐.
보면 못해요.
액션. 보면 못해요, 진짜로.
오!
아니에요. <laughs> 오, 핵폭탄. 자, 핵폭탄입니다. 핵폭탄. <laughs> 핵폭탄이에요.
잡아줘야 할 것 같아.
아, 이게, 형 할만하지? 할만해. 근데 상훈 형이 과연 여기로 올라올 수 있을까?
눈 없을 때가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안 그래. 자, 과연 핵폭탄 올라올 수 있을까? <laughs> 올라왔습니다.
어우씨. 저기 넘어갈 때 형님 살살 내려가요?
네, 여기만 살살 내려가면 돼요, 진짜로. 자, 우리 망치형님, 극강다운님, 여기, 나이스! 잘 잡았다! 잡았다!
갔네.
거기서만 틀어! 거기서만 틀어! 나이스! 아이고! 형, 거의 됐어, 거의 됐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자, 우리. 자, 기린봉 극강다운님, 겁먹으면 안 돼! 겁먹으면 안 돼! 아.
아, 잭나이프 각이었어요.
나이스! <laughs> 너도 거기냐? <laughs> 자, 핵폭탄. 이 뭔가요? 뭔가요? 엉망이구만. 엉망이야, 엉망.
아씨.
뭐 여기를 올라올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아니, 내게.
<laughs> 뭐 하는 거요? 내가 다 찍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찍고 있어. <laughs>
아, 미끄러워.
여기 낙차가 상당합니다, 여기. 오, 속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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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그렇게 내려가면 안 돼요. 자, 예전에 유도탄 꼴 날 뻔했습니다. 저기 아래까지.
여기서도 못 막겠어.
못 막아요. 이렇게 내려가면 못 막아. 폭탄 갑니다. 자, 천천히. 빨라, 형도 빨라, 형도 빨라. <laughs>
내 거는 안 되겠어.
큰일 났구만, 다들. 지금 엄마 자전거 엉키고 난리예요, 지금. 화이팅, 화이팅. 단으로 갈 거야? <laughs>
야, 여기서 찍는 게 더 대박이다.
그래? 그럼 거기서 찍어줘요.
야, 돌아가고 있잖아. 빨리 와. 그래요.
고프로 동영상 촬영.
제병. 야, 네가 제일 조금 내려왔어.
아니, 앞에가 너무 미끄러졌어, 여기.
자, 누가 계단 많이 올라가나? 1차 우리.
오씨, 어디?
아따, 내 앞바퀴 기준이야, 앞바퀴 기준. 거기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자, 나방님. 아, 나방님 거기.
아, 내기 하나 했어야 되는데. 어차피 못 올라가서.
커피 내기 커피.
앞바퀴야, 임마. 나 여기 딱 찍어.
그래. 알았어. 아이고, 그래, 이제 유도 다 그거 이기고 싶어가지고. 자, 오늘의 다크호스. 망치 형님, 여기! 여기! <laughs> 딱 걸렸어. 네, 망치 형님 좀 전에는 없었던 걸로 하기로 하고. 자, 첫 번째.
아, 거기. 자, 내가 찍을게, 핵폭탄. 핵폭탄 과연 어디까지?
아,
Nice, nice, nice.
그쪽 맞아, 그쪽 맞아.
오, 나이스.
아까 누웠는데.
자, 유도탄. 자빠지기 14기. 나무 계단 구간. 네. 자빠졌는데? 자빠졌는데? 아, 아깝네요. 살았습니다. 오. 뒤에 팬티도 나왔어요. 성공. 안정적이요. 자, 망치형님. 성공. 자, 무섭다고 하시는 남ang님.
무서워, 안 무서워, 씨.
<laughs> 아, 몸살이 나요?
너무 살리는데요, 몸. 자, 기린봉 계단 다운. 우리 핵폭탄 한번 자빠링을 보여줄 건데. 성공.
여기가 그거 아니요.
오쇼, 오씨.
아, 씨, 아깝네요. 보내버릴 수 있었는데.
여기 아닌가, 여기가? 아니야, 이게 지금 길이 좋아서 그런데 쫄로 오다가 일로 크로스 치는데 맞아.
아, 네, 오늘 남아형님 상태 안 좋습니다. <laughs> 쉬어져 버렸어. 나 자빠질 줄 알았는데.
자, 우리.
요즘 잘 나가는 우리. 오, 좋아!
오호.
우리가 1등이구만.
야, 왜 그래, 왜 그래?
길게 찍으라고.
아이씨, 이거 못 찍었네. 아, 이걸 못 찍었네. 아, 아깝다. 자, 나방형님, 자, 기린봉 이벤트. 자,
계단길. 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오, 아이고. <laughs> 유도탄 오늘 자신만만합니다. 오, 어디까지? <laughs> 꼴등, 꼴등. <laughs> 오케이. 라스트. 아, 안정적인. 오, 안정적입니다. <laughs> 아유, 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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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내려와.
<laughs> 방금 살렸는데. <laughs> 아, 아깝네요. 보내버릴 수 있었는데. <laughs> 오늘 몇 점인가요? 아, 이거 뭐 점수 기록 세우겠어요?
야, 나방이 화이팅! 좋아, 좋아!
네, IC 나왔습니다. <laughs>
야, 그래도 안 아프다, 그래도.
넘어져서.
넘어져서 하나도 안 아파. 눈이 완전 솜 같은 역할 해가지고.
자, 우리 근성 있어요.
아, 내려와, 거기서?
화이팅, 화이팅!
야야야야.
그쪽으로 반대로 넘어졌으면 <laughs> 대박이었는데.
다시, 우리야, 다시, 다시.
<laughs> 아, 근성 있어요.
고프로 동영상 모드.
수없이 넘어졌구만.
고프로 동영상 촬영.
여기는 은근 속도감이 있어 버려야 돼요. 브레이크 놓아, 놓아, 브레이크 놓아. 내려와서 잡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성공!
그렇지, 저까지 건너가.
거기서 한 번.
그렇지.
폭탄. 어우, 얼마로? 어디로 오냐, 어디로? 이거, 뭔가 위험한다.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내려옵니다. 좋아. 셌어? <laughs> 셌어.
고! 자, 한 명 가고요. 자, 돌길 잘 넘었고. 자, 오늘 나방 형님 오늘 안 좋아요. 자, 우리, 자, 여기 돌길로 바로, 바로. 나이스.
또 안 잡혀졌어? 오, 속도가 빨라. 또 스키딩 장난 아닙니다.